콥, 콥, 콥? 근데 콥이 맞아요? 캅이 맞아요?
콥이요? 콧등이요? 아니야.
안녕하세요. 멸종위기 상황에 놓인 지구인들을 대신해 기후변화 뉴스를 쉽고 재밌게 읽어드리는 저희는 기뉴의 사이렌입니다. 저는 한겨레신문 기후변화팀에서 일하는 최우리이고요.
저 기후변화 청년모임 빅웨이브의 오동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빅웨이브의 김예지입니다.
속보입니다. 스웨덴의 청소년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가 올 11월 예정된 26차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 불참하겠다고 밝혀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.
동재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괜찮았어요?
아니 뭐 못다 이룬 기자의 꿈을 사이렌에서.
네, 못돼. 사실 올해 되게 많은 국제 행사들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툰베리의 선언을 이해하려면은 그런 행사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이해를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
콥 얘기하셨는데 콥이 뭐죠?
리버풀 팬들은 이걸 들으시면서 콥? 우리 말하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콥은 기후변화 관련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크게 열리는 국제 행사로 좀 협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매년 열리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교토의정서나 파리협정 같은 주요한 그런 국제 협약들이 맺어진 행사이기도 합니다.
세계 197개 나라가 참여를 하고요. 최근에는 제주도에서 콥 유치를 위해서 서명을 받고 있다, 이런 뉴스가 나오기도 했죠.
만약에 제주에서 한다면 그게 2023년에 열리는 거죠.
네.
이렇게 중요한 회의가 이제 올해 11월에 영국 글래스고에서 열리는데 여기에 툰베리 같은 세계적인 그 기후운동의 아이콘이 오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.
사실은 지금 백신이 선진국 위주로 좀 보급이 되고 개도국에는 보급이 많이 안 됐잖아요.
네.
그래서 툰베리가 하는 얘기가 지금 협상을 가면은 그럼 선진국들만 있을 것이다. 개도국들의 그 권리를 누가 보장을 하냐. 그래서 나는 안 갈 테다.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. 또 기후정의 차원에서 참여하지 않겠다.
그런데 이 회의가 만만한 게 아니라면서요.
제가 2018년 때 COP24가 열렸을 때 막 협상가로 간 건 아니고 그냥 참관단이었는데 네, 2주 내내 좀 회의장 돌아다니면서 속기록만 <laughs> 이렇게 계속 작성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체력적으로도 되게 힘든 게 있었지만은 더 힘들었던 거는 이게 협상이 되게 잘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. 각자 또 이해관계도 다르고, 그때 그레타 툰베리도 처음 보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막 셀럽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어린 친구가 나가가지고 연설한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적고 <laughs> 그랬었거든요.
2019년 총회 때는 청년들이 나서서 너무 소극적 회의다, 밀실 회의다 해서 집회를 하면서 항의해가지고 이들의 그 출입증이 다 박탈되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.
근데 올해 세계 기후정상회담도 4월 달에 있고 5월 달에 P4G 정상회담도 예정이 돼 있잖아요. 그리고 약간 화룡점정식으로 11월에 COP가 열리는 건데 이제 미국의 대통령이 이제 바이든 형님이 바이든 할아버지가 되셔가지고 <laughs> 네, 좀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바이든 대통령이 되고 첫 COP이니까 리더십을 많이 보이려고 하지 않겠냐. 지금 2030년 한국 감축 목표를 엄청 많이 올릴 수 있지 않을까. 지금은 2017년 대비 24.4% 감축인데 최소한 50% 정도까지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가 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
그래서 영국 정부는 블랙핑크를 홍보대사로 삼고 이제 홍보에 매진하고 있죠. 보리스 존슨 총리가 블랙핑크 멤버들에게 편지를 썼죠. 기후변화 대응에 함께 나서달라. 다음에 저희 이 사이렌이 이렇게 떡상을 해서 블랙핑크님들을 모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블랙핑크 분들 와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 YG가 싫어할 수 있어요. 네, 대사님이라도 웰컴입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
안녕.
안녕.